질문 하나 있는데요. 이 골로새 3장 3절과 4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한 그 말씀이 주님 나타나시는 것이 휴거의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까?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현재 지구에 살고 있는 우리가 주님 나타나실 때에 마중 나가는 그 상태입니까?
우리가 1장, 2장을 통해서 지금 여기서 죽었다고 했을 때는 너희가 죽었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럴 때 죄된 본성, 내 주님이 우리 죄를 가지고 죽으셨잖아요. 그죠? 그 죄된 본성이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영광 중에 우리 생명이 같이 나타난다. 재림을 얘기하는 거 맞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때 가서 완성이 되니까요. 그죠? 근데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이미 임했습니다. 그죠? 성경은 오실 예수와 오신 예수를 증거하는데 성경이 예수님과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을 기록해 놨어요. 하신 일까지, 성품까지 다. 그것을 성령이 와서 그것을 끄집어내서 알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찾아갈 때 예수가 하신 일과 예수의 성품과 예수의 마음, 하나님을 통한 그것이 우리한테 다가온다는 얘기입니다. 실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영광 중에 나타난다. 영광은 하나님의 그 장엄함을 얘기하지만 임재를 얘기할 때가 더 많습니다. 재림의 그 영광, 재림 나타나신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인격적인 교제, 영적인 친밀한 인격적인 만남, 그 사랑을 체험할 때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서도 맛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완전하진 않지만 부분적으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는 생명이 살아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우리한테 주어진 형상으로 회복되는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구원을 받았다, 의롭다 칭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어요. 의롭다고 문서를 다 파기시키고 칭해는 주셨는데 나는 어떻게 돼 있어요? 나는 진짜는 죄의 결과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 죄된 본성을 따라가면 살아요. 이거 다 없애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성화의 과정이라는 얘기예요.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얘기예요. 성화된다는 얘기예요. 온전케 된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해서 의롭게 해서 온전케 하려고 하신다. 여기서도 완전한 자로 세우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 땅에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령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과 예수 십자가의 그 사랑과 대속의 은혜가 내 안에 역사할 때 그게 능력이 돼서 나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실제가 돼야 돼요. 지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옛날에 대부분이 그 얘기했잖아요. 그냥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오늘 죽으면 천국 갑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구원 받으면 끝! 윤리 도덕적으로 조금 이렇게 비슷하게 살다가 천국 가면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삶이 어떻게 돼요? 엉망이 되는 거죠.
지옥이.
그대로 의롭다고 지어졌지만 죄된 본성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죄의 노예가 되고 권력의 노예가 돼가지고 종이 돼가지고 그냥 내 욕망을 따라서 그냥 사욕을 채우고 음란하게 부정지저리고 사는 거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신학이 잘못됐다 그러죠. 잘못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화의 과정, 구원을 이루어야 되는, 온전케 되는 과정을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 우리의 의지를 들여서 만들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돼 가는 과정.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속지 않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세상 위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난번 마가복음 마찬가지예요. 그 나중에 9장 1절에 올라와 있거든요. 제자들은 여기 서 있을 자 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영광으로 임하는 볼 자도 있느니라. 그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절대로 하나만 뽑아가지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러면 수렁소리가 돼요. 그래서 제일 나쁜 게 그 주제 설교, 목적 설교예요. 내 목적을 위해서, 어떤 사역에 뭘 위해서 갖다가 붙여서 쓰면 그 본문의 의미를 왜곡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본문 안에서 전체적인 문맥 안에서 연구하고 해석하면서 들으려고 하셔야 됩니다. 그거 하라고 주셨고 성령은 보내셨고 우리는 그냥 따라만 가면 돼요. 내가 혼자 하려면 힘들어서 못해요. 죽었다 깨도. 성령의 도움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